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버즈 프로 볼평볼만으로 찾아왔는데요. 진짜 다양하게 비교해보고 여러가지 제가 느낀 점을 잘 전달해드리고자 노력을 많이 했으니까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는 바로 무게와 사이즈입니다. 버즈 프로는 유닛 하나당 육 그램, 에어팟 프로는 유닛 하나당 오 그램으로 나오는데요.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사실 귀에 끼운 모습을 보면은 둘 다 그렇게 튀어나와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버즈 프로가 사실 유닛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라서 귀에 끼웠을 때 튀어나오지 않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튀어나와 보이지 않아요. 귀가 너무 작으시거나 얼굴이 너무 작으신 분들이 아니라면 그렇게 티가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earbud를 포함해서 케이스 무게를 쟀을 때는 버즈 프로가 오십칠 그램, 에어팟 프로가 오십육 그램 나와서 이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버즈 프로보다는 에어팟 프로가 조금 더 납작한 모양의 케이스잖아요. 만약에 주머니에 케이스를 집어넣었을 때 튀어나온 게 싫다고 하시면은 버즈 프로보다는 에어팟 프로가 조금 더 휴대성이 좋다고 말을 할 수도 있겠죠. 네, 두 번째는 바로 착용감입니다. 버즈 프로가 지금 ear tip이 작다는 얘기가 개봉기 때도 말씀을 드렸고 다른 유튜버 분들도 계속 말씀을 하셨던 얘기인데, 이게 정말로 다른 이어폰들의 ear tip들과 비교했을 때 한 사이즈 정도가 작게 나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미디움 사이즈로 쓰다가 그냥 괜찮은 것 같아갖고 그냥 쓰고 있었는데 라지 사이즈로 한번 바꿔보니까 확실히 차음성도 좋아지고 소리도 더 잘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른 이어폰들은 다 미디움 사이즈로 쓰는데 버즈 프로만 라지 사이즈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댓글에 몇몇 분들께서 뛸 때 이게 혹시 빠지지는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뛰어봤습니다. 버즈 프로를 끼고 한 네 바퀴 정도를 뛰어봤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wingtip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버즈 일 세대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이었고요. 제가 버즈 프로도 뛰어보고 에어팟 프로도 끼고 뛰어봤는데 뭐 둘 다 저는 잘 빠지진 않았습니다. 제가 이어폰을 끼고 귀에서 잘 빠지는 편은 아니긴 한데 둘 다 안정감이 있고요. 크게 뛰면서 빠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버즈 프로가 조금 아쉬운 점은 골진동 소음이라고 하죠. 이게 귀를 막고 이렇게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뛸 때 아니면 뭔가를 씹을 때처럼 머리가 울리는 소리가 약간 들리잖아요. 그게 버즈 프로는 조금 들리는 편이에요, 에어팟 프로에 비해서는. 에어팟 프로는 노이즈 cancelling을 키게 되면은 그 소음이 거의 안 들리거든요. 근데 버즈 프로는 이게 커널형 일반 이어폰보다는 당연히, 그리고 꺼진 모드보다는 당연히 감쇄가 되지만 이게 에어팟 프로의 그 노캔에서 감쇄되는 소리보다는 조금 더 크게 들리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런닝할 때 확실히 쿵쿵쿵쿵 되는 소리가 귀에서 좀 들리는 편이라서 다른 이어폰을 쓰면서 이런 골진동 소음이 거슬렸다 하시는 분들은 버즈 프로를 사시는 걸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는 바로 사운드입니다. 야, 이건 진짜 버즈 프로가 너무 좋아요. 이게 음질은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깊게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에어팟 프로는 이게 플랫한 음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퀄라이저를 키고 썼단 말이죠. 이게 플랫하다 보니까 중음이 오히려 강조되는 느낌이어서 좀 그냥 약간 심심하고 저음도 막 그렇게 풍부하지 않고 그런 느낌이 강했는데 버즈 프로는 기본 세팅이 너무 제 취향이에요, 진짜. 이게 저음도 어느 정도 강조가 되어 있고 고음도 어느 정도 강조가 되어 있다 보니까 풍성하고 조금 더 선명하게 들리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선명한 사운드와 이 사이즈 대비 풍부하고 단단한 저음이 아주 적절하게 밸런스를 이루면서 공간감도 굉장히 넓어서 이어폰에서 이런 소리가 나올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처음에는. 솔직히 자꾸 이제 듣다 보면 적응을 해서 처음에 그 감흥을 다시 느끼기는 힘들었는데 어쨌든 그동안 들었던 노래들을 다시 버즈 프로로 들어보니까 뭔가 안 들렸던 소리도 좀 들리는 느낌이고 저음의 타격감과 공간감이 확실히 좋아서 풍성한 느낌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동축 듀얼 드라이버의 힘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삼성 번들 에이케이지 이어폰 소리나 버즈 일 세대, 버즈 플러스에서 이퀄라이저 풍성함을 놓고 들었을 때 소리가 마음에 들으셨던 분들은 그거랑 비슷한 사운드에서 좀 더 선명하고 좀 더 타격감 있는 저음이 나오기 때문에 그게 만족스러우셨던 분들은 버즈 프로 소리도 당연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버즈 프로는 아무런 이퀄라이저를 먹이지 않는 게 가장 좋은 소리를 들려줬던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정말 말이 많은 부분이죠. Active noise cancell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다섯 가지 상황에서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요. 길거리, 시끄러운 도로, 그 다음에 마트, 버스, 조용한 실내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각 상황별 소음을 먼저 들어보시고 그 상황에서 제가 느꼈던 체감을 말로써 잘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길거리입니다. 버즈 프로는 확실히 윈드 노이즈라고 하죠. 바람이 마이크를 통해서 들어오면서 약간 펄럭펄럭펄럭 거리는 그런 소리가 좀 들어오는 편이긴 합니다. 근데 주변 차 소음은 확실히 잘 걸러주고요. 차 소음을 표현하자면 이게 슉 하는 좀 중음부 위주로 좀 들리게 됩니다. 그렇게 거슬리는 편은 아니에요. 사람들 말소리도 꽤 작게 들리는 편이고 소음을 전체적으로 고르게 걸러주는 느낌이라서 어느 한 부분에 강조되는 소리가 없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에 반해서 에어팟 프로는 윈드 노이즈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그냥 바람 소리가 펄럭펄럭이는 소리가 아니라 우리 귀로 듣는 소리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는 유사하게 들려주는 편이고요. 다만 이제 에이엔씨 측정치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음부와 고음부가 중음부가 이제 제거되는 것에 비해서 조금 덜 제거가 되는 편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특히 고음부 부분이 남아있다는 게 느껴져요. 저음부랑 중음부는 확 빠져있는데 고음부가 오히려 강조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차 소리 같은 경우도 버즈 프로는 아까 슈 이렇게 들렸다고 하면은 얘는 약간 샥 이런 소리로 좀 들리게 됩니다. <laughs> 말로 표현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직접 들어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사람 말소리는 버즈 프로나 에어팟 프로나 좀 비슷하게 걸러주는 편입니다. 이압 같은 경우는 확실히 에어팟 프로가 좀 더 센 편이긴 합니다. 다음은 시끄러운 도로인데요. 둘 다 어느 정도 이게 극한의 테스트 상황이었기 때문에 비등비등한 성능을 보여줬고요. 제가 느낀 가장 큰 차이는 버즈 프로에서는 이게 트럭이 지나갈 때 나는 저음 진동 부분이 귀로는 좀 잘 전달이 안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에어팟 프로에서는 이제 저음부가 조금 덜 빠지다 보니까 귀로도 그런 저음 진동이 확 크게 들리는 느낌을 받긴 했습니다. 나머지는 길거리 테스트와 비슷하게 체감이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트였습니다.
장판을 들고 다니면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 소음이 있는 실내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버즈 프로는 무빙워크 작동 소음을 잘 걸러줬고 이것도 차 소리랑 비슷하게 중음부가 위주로 남아서 슝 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남게 됐습니다. 확실히 저음부 노이즈 cancelling은 버즈 프로가 강한 편입니다. 근데 이제 안내 멘트는 조금 이제 들리는 편이고요. 사람들 말소리는 잘 걸러주는 편입니다. 네, 이에 반해서 에어팟 프로는 무빙워크 소음도 아까 차 소리랑 비슷하게 들려요. 표현을 하자면 중고음부 위주로 들리기 때문에 약간 슈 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계음 중에서 고음부 기계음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안내 멘트가 조금 더 버즈 프로보다 강조되어서 들리는 느낌이었고요. 네, 네 번째로는 버스입니다.
네, 버즈 프로는 주행 시에 엔진 소리를 확실히 잘 걸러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정차 시에도 엔진 진동을 확실히 걸러주기 때문에 버스를 타고 있다고 해도 그렇게 시끄러운 느낌을 받지는 못했어요, 확실히. 그러면서 안내 방송은 또 어느 정도 들리기 때문에 볼륨이 작게 들리긴 해도 다른 부분에 비해서 안내 멘트는 좀 잘 들리는 편이라서 안내 멘트를 알아차리기는 쉬웠습니다. 전반적으로 에어팟 프로 대비 소리를 좀 더 잘 걸러주는 느낌이었어요. 다만 이제 이압이 약하다 보니까 단독으로 이제 버스에서 쓰게 되면 어 이거 좀 잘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을 수 있는데 비교해서 보시면 확실히 잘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소음이 강해지면 이걸 잡아주기 위해서 이압이 잠시 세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데서는 조금 약간 불편함이 느껴지긴 했습니다. 에어팟 프로는 정차 시나 주행 시에 엔진의 저음 부분이 조금 덜 빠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중고음부 소리가 강조되어서 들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차가 달리게 되면은 쉬 이런 느낌이 소리가 좀 들리게 됩니다. 이압도 좀 더 높은 편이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용한 실내입니다. 버즈 프로는 실내에서 들을 때 기본적으로 노이즈 cancelling이 작동하면서 나타나는 화이트 노이즈가 거의 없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압도 적다 보니까 노이즈 캔슬링 지원되지 않는 커널형 이어폰을 끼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이제 주변 소음은 확실히 차단을 해주는 거죠, 얘가. 반면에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는 노이즈 cancelling을 켰을 때 기본적인 화이트 노이즈가 조금 있는 편입니다. 하는 소리가 기본적으로 좀 깔려있기 때문에 노이즈 cancelling을 켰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이압도 좀 있다 보니까 노이즈 cancelling이 없는 이어폰을 쓰다가 이걸 쓰면은 아무래도 처음에 적응 기간이 필요할 수 있겠죠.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지만 상대적으로 고음부가 덜 빠지다 보니까 버즈 프로를 쓰다가 이걸 쓰게 되면은 실내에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노이즈 cancelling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버즈 프로가 에어팟 프로 대비 전반적으로 소음도 잘 걸러주고 그 다음에 화이트 노이즈도 적기 때문에 조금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줬지만 윈드 노이즈에서는 확실히 취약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주변 소리 듣기 모드입니다. 이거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에어팟 프로가 월등하게 자연스러워요. 이거는 따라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한동안은. 노이즈 cancelling과는 오히려 반대로 에어팟 프로가 전체적인 소리를 잘 수음해주는 편이고 버즈 프로가 중음 위주로 수음을 하다 보니까 소리가 자연스러운 정도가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에어팟 프로로 주변 소리 듣기를 키게 되면은 귀로 듣는 것보다 살짝 작고 조금 탁하게 들리긴 하지만 굉장히 자연스럽게 들리거든요. 내 목소리도 자연스럽게 들리고 울리지 않고. 반면에 이제 버즈 프로 같은 경우에는 주변 소리 듣기 모드 소리를 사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에어팟 프로 정도의 자연스러움을 원한다고 하면은 오히려 작게로 해놓고 쓰는 게 가장 자연스럽긴 했어요. 근데 이건 아무래도 소리가 제일 작다 보니까 보통으로 해놓고 쓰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오히려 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질감은 좀 많이 드는 편입니다. 화이트 노이즈도 좀 더 들리는 편이고요. 저음과 고음이 중음 대비 확실히 수음이 덜 되는 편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즈 프로로 내 목소리를 듣게 되면은 확실히 울리는 느낌이 있어요. 귀를 막고 듣는 느낌이 있죠. 그 느낌이 확실히 있기 때문에 내가 말할 때 주변 소리보다 내 목소리가 울리게 들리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버즈 일 세대의 기계음 같은 소리는 확실히 많이 없어졌고 전작에 비해서 좋아진 건 사실입니다. 아 그리고 바람이 불게 되면 버즈 프로는 확실히 진짜 펄럭이는 소리가 많이 귀에 들어오게 되고 에어팟 프로는 그런 소음은 거의 안 들리기 때문에 주변 소리 듣기 모드를 켜고 밖에 나가게 되면은 에어팟 프로가 훨씬 더 좋은 소리를 들려주게 됩니다. 주변 소리 듣기 모드는 펌업으로 앞으로 계속 좀 개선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이제 통화 품질입니다. 길거리, 시끄러운 도로, 마트, 버스, 조용한 실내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상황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제가 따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일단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길거리에서 갤럭시 버즈 프로로 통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길거리에서 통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갤럭시 버즈 프로로 시끄러운 도로 옆에서 통화 녹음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시끄러운 도로 옆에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갤럭시 버즈 프로로 마트에서 통화 녹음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마트에서 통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버스에서 갤럭시 버즈 프로로 통화 녹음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버스에서 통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네, 야외 소음은 잘 들으셨나요? 지금은 실내에서 에어팟 프로로 통화 녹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 네, 이번에는 버즈 프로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 더 잘 들리시나요? 야외 테스트는 지금 제가 조금 짧게 들려드려서 체감이 별로 안 되셨을 수 있는데 버즈 프로가 확실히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버즈 프로는 목소리 크기가 왔다 갔다 하지 않고 확실히 좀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에어팟 프로는 목소리 크기가 왔다 갔다 하는 편이었기 때문에 상대방이 되묻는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그리고 버즈 프로가 기본적으로 조금 더 목소리가 크게 들어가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실내까지 잘 들어보셨나요? 저는 확실히 실사용에서 상대방이 되묻는 경우가 훨씬 적었던 버즈 프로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통화하면서 내용을 되묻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에어팟 프로를 쓸 때는 이게 목소리가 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자주 그랬었는데 버즈 프로에서는 그런 현상이 거의 없었다 보니까 이제 cordless 통화 품질 일 등은 에어팟 이런 타이틀이 빼앗길 위기에 좀 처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진짜 버즈 프로가 이게 마이크가 튀어나와 있는 구조도 아니고 그냥 바로 여기 꽂는 구조인데 이 구조에서 이만큼의 통화 품질을 뽑아낸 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Voice pickup unit과 함께 마이크가 세 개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네, 일곱 번째로 배터리 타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배터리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제가 버즈 일 세대, 에어팟 프로, 버즈 프로 이렇게 지금 세 대를 쓰고 있는데 세 개 다 그냥 비등비등한 배터리 타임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버즈 플러스가 미친 듯이 배터리가 오래 갔었잖아요. 막 아홉 시간, 열한 시간 이렇게 찍는 배터리를 보여줬기 때문에 버즈 플러스를 쓰다가 버즈 프로로 넘어오시게 되면 확실히 배터리 타임이 좀 아쉬우실 것 같습니다. 제가 배터리 타임을 테스트해본 결과 노이즈 캔슬링 그리고 대화 감지 모드를 킨 상태에서 완전 방전까지 다섯 시간 구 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이 네 시간 오십오 분째 먼저 방전이 됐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네 시간 오십오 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이 방전된 이후에는 노이즈 cancelling이 안 되기 때문에 왼쪽은 방전될 때까지 주변 소리 듣기 모드를 키고 테스트를 했고요. 배터리가 이게 방전되는 특성이 십 퍼센트가 되면은 그때부터 훅훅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가는데 한 일 분 남짓 걸렸고요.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내려가는데 또 일 분 남짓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이제 경고 알림이 뜨면은 그때부터는 충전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덟 번째는 각종 편의 기능입니다. 제가 일단 터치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마음같이 인식이 안 될 때가 많아요. 제가 버즈 일 세대를 쓰면서도 좀 느꼈던 부분인데 나는 분명히 이렇게 더블 탭을 했는데 한 번 누른 걸로 인식하든가 아니면 아예 인식을 못하든가 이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좀 아쉽습니다. 이게 earbud 크기도 확실히 커졌는데 터치 인식 범위는 그냥 그대로인 건지 뭔지 개선이 별로 안 됐어요. 이럴 때는 확실히 에어팟 프로의 이 압력 감지 기능이 좋긴 합니다. 이게 추울 때는 잘 작동 안 하는 게 문제긴 한데 확실히 그래도 이게 피드백도 좋고 입력은 확실하게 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좋긴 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터치 제어로 노캔이나 주변 소리 듣기 모드를 아예 끄는 꺼진 모드로 선택할 수가 없다는 게 단점입니다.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에스에서 한번 설정을 해주면 세 가지 모드를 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버즈 프로는 아직 그냥 그 두 가지 모드, 노캔을 키거나 아니면은 주변 소리 듣기 모드를 키거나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만 고를 수 있습니다. 아예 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아예 끌려면은 휴대폰 이렇게 위젯에서 왔다 갔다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앱을 들어가서 계속 조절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불편합니다. 이거는 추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개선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으로는 삼백육십 도 오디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기능은 삼성폰 중에서 One 유아이 삼 점 일을 먹은 기기에서만 되기 때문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 울트라 투고 서비스로 대여를 했을 때 제가 체험을 해봤었는데 이게 에어팟 프로의 그 공간 음향하고 비슷한 기능이긴 해요. 근데 뭔가 살짝 어색하고 아쉽습니다. 일단은 컨텐츠에 따라서 지원하기도 하지만 그냥 유튜브나 넷플릭스 이런 오티티 서비스들에서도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냥 아무 영상이나 틀고 머리를 돌리게 되면은 휴대폰 위치에 맞게 이렇게 소리가 바뀌는 게 공간 음향하고 비슷한 건데, 비교해서 단점 같은 경우는 이게 약간의 delay가 조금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요. 인위적으로 울려주는 느낌이 조금 있어서 이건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멀티포인트 기능도 있는데 이것도 One 유아이 삼 점 일을 먹은 기기에서만 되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제 기기들이 이제 One 유아이 삼 점 일을 먹게 되면 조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화 감지 모드 기능도 편의 기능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제가 따로 떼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아홉 번째는 대화 감지 모드입니다. 삼성에서도 이걸 좀 주력으로 홍보하고 있는 기능인데 신기하고 나름 잘 되는 편이긴 해요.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면은 반응 속도가 아주 빠른 편은 아니에요. 한 이 초? 이게 반응 속도 느리는 건 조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처럼 말이 이제 좀 크고 길게 할 때는 확실히 얘가 인식을 잘하는 편인데 상대방과 대화를 하다가 작게 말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 짧게 대답을 하게 되면은 그럴 때는 인식을 좀 잘 못하는 편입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그리고 이게 노이즈 캔슬링 모드에서 주변 소리 듣기 모드로 바뀌는 거다 보니까 갑자기 변하잖아요. 그러면서 약간 퍽 소리가 들리면서 변할 때도 있어서 좀 그런 소리는 귀에 거슬리기 때문에 아쉽습니다. 그리고 양쪽 earbud가 동시에 전환되지 않고 한쪽에 살짝 delay가 난다든가 아니면 이제 노이즈 캔슬링 모드로 다시 돌아갈 때 완벽하게 돌아가지 않는 모습도 가끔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좀 업데이트를 통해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요. 열 번째로 연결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유저이지만 이제 노이즈 캔슬링 때문에 에어팟 프로를 구매해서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게 에어팟 프로를 연결해서 쓰다 보면은 연결성이 좀 불안정한 경우가 꽤 많았어요. 끊김 현상이 나타난다든가 아니면 통화를 할 때 에어팟 프로로 제대로 넘어오지 않는 현상 이런 게 좀 있었는데 버즈 프로에서는 정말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냥 사용할 때도 당연히 끊김 현상 거의 없었고요. 통화할 때도 아주 얘가 잘 달라붙어요. 그래서 이거 끼운 상태에서 워치로 딱 이렇게 전화까지 걸면은 그냥 완벽하게 휴대폰 꺼내지 않고 전화를 걸 수 있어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나 애플 기기에도 잘 붙고요. 다만 이제 iOS 같은 경우는 공식 앱 지원이 버즈 라이브까지는 지원이 됐었는데 버즈 프로는 아직 지원 계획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애플 기기 유저분들은 버즈 프로를 샀을 때 편의 기능을 갤럭시에서 쓰는 거와 똑같이 편하게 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갤럭시를 비롯한 안드로이드 유저분들께서는 버즈 프로를, 그리고 애플 기기 유저분들은 에어팟 프로를 사는 게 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둘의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이제 거의 비슷한 편이고 윈드 노이즈나 주변 소리 듣기 모드는 에어팟 프로가 훨씬 강하지만 소리의 공간감과 저음의 퀄리티는 버즈 프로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제 취향 차이로 고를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버즈 프로가. 그동안은 삼성이 어떠한 버즈를 내놓더라도 에어팟 프로에 밀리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는데 버즈 프로가 프로라는 네이밍을 달고 나온 만큼 에어팟 프로에 필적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윈드 노이즈와 주변 소리 듣기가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계속해서 개선이 된다면은 에어팟 프로에 완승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개인적으로는 버즈 프로의 단단한 저음과 선명한 사운드 사운드에 지금 홀려서 버즈 프로를 메인으로 쓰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쓸 것 같아요. 출고가만 놓고 보면 이 두 제품이 구만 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 지금 현재 실구매가로는 한 만 원, 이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진짜 본인의 취향껏 골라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풍부하고 단단한 저음을 원하신다면 버즈 프로를, 플랫한 소리를 원하신다면 에어팟 프로를 사시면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버즈 프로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점이나 테스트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